목표를 향한 끊임없는 도전, 인간과 더불어 발전하는 기술, 수십 년간 축적된 경험과 노하우, 이러한 것들이 삼신화학의 오늘을 만든 토대이자 동력이었습니다. 삼신화학은 최고가 되기 위해 문제의 원인을 생각합니다. 원인을 토대로 끊임없이 고민하며 성장합니다. 인간과 환경을 생각하며 고객의 요구에 항상 준비합니다. 삼신화학은 자연과 함께하는 신기술 개발을 통해 시대적 사명을 다할 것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도금 분야의 최고가 되기 위해 첫걸음을 뗀 삼신화학은 천구백팔십 년 현대자동차, 천구백팔십사 년 기아자동차, 천구백구십이 년 대우자동차와의 업체 등록 및 생산을 이어오며 국내 자동차 기업들과의 거래를 지속해왔습니다. 이천이 년 대통령 표창인 철탑산업훈장을 수여받고 자동차 부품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으로의 입지를 다졌습니다. 이천삼 년 지엠 북미 일 차, 이천사 년 닛산 북미 일 차 협력업체로 등록되며 글로벌 시장으로의 입지 또한 넓혀갔습니다. 이천십이 년 본사 이전 및 신공장 증설, 이천십사 년 본사 도금 이 라인 증설까지 최신 설비를 갖추며 도금 분야의 일 인자 자리를 향해 나아갑니다. 이천십육 년 삼천만 불 수출탑과 에스피이 Innovation Award 수상, 이천십칠 년 지엠 Innovation Award 수상까지 내일을 향한 도전을 멈추지 않습니다. 이천십팔 년 지엠 Supplier Quality Excellence Award 수상과 이공장 증설을 하고 이천십구 년 폭스바겐 그룹 일 차, 다임러 트럭 일 차 업체 등록, 이천이십 년 다시 한번 지엠 Supplier Quality Excellence Award를 수상하고 지엠케이 On Time Shipping Award와 우주오토 모터스 Supplier Quality Excellence Award까지 수상하며 끊임없이 성장하는 삼신화학, 미래를 선도하는 삼신화학으로 정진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삼신화학의 각 제품들은 사출, 도금, 도장, 조립의 과정을 통해 생산됩니다. 사출 공정에서는 중량 측정 로봇 도입으로 불량 혼입을 방지하고 있으며 다수의 사출기를 보유해 소형부터 대형 제품까지 생산 가능합니다.
도금 공정에서는 내부 공기 흐름 시스템화로 불량률 감소를 실현하였고 육가, 삼가, 유광, 무광, 크롬 등 고객사에서 요구하는 다양한 표면 처리 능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도장 공정은 피도물을 power and free trolley 컨베이어로 운반하고 탈막 후 수절 건조, 수동 제전, 자동 제전, 자동 도장, 건조를 하는 작업 공정으로 생산 능률 향상, 제품의 고급화 및 작업 환경 개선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삼신화학은 자외선을 조사, 유브이 hard coat 도료를 단시간에 경화시켜 에너지 낭비가 적고 무용제형으로 환경오염을 방지하는 유브이 도장 라인부터 삼 차원 특수 곡면 처리 기술인 수전사 라인까지 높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우수한 품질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조립 라인은 국내 해외 차종별 각 라인의 로봇이 신속 정확하게 자동으로 그릴 압입 및 스크류를 체결하며 초음파 융착기를 통한 플라스틱 접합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수십 년 축적된 경험과 노하우부터 신기술까지 삼신화학의 공장에서 이러한 모든 공정이 한치의 오차 없이 이루어지는 것 또한 삼신화학 품질 전략의 한 부분입니다. 삼신화학은 최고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우수한 품질의 제품들을 현대, 기아, 지엠, 폭스바겐, 다임러 등 국내외 유명 자동차 기업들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삼신화학의 주요 제품은 라디에이터 그릴, 콘솔, door garnish, garnish 몰딩, 로고 엠블렘, 레터링 엠블렘 등이 있습니다. 삼신화학은 제품, 부품, 물질에 대한 일반적인 사용 조건보다 강력한 외부 환경 등을 가하여 제품의 손상 및 이상 여부를 판단합니다. 우수한 전문 시험 인력과 장비를 바탕으로 국제 규격에 맞는 시험 능력 및 결과를 통해 신뢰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도금 약품에 대한 실험 및 분석을 통해 이를 지속적으로 데이터화하여 공정상 발생할 수 있는 불량을 미연에 방지하고 품질 향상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피엘엠 구축을 통해 제품의 부가가치를 높이고 경쟁력을 강화하며 큐엠에스 구축을 통해 고객의 품질 요구에 발빠르게 대응합니다. 삼신화학은 신기술 인증, 각종 특허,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은 물론 환경 경영 시스템 인증까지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삼신화학은 수십 년 동안 축적된 경험과 기술력을 기반으로 사람과 환경을 함께 생각하는 변화의 흐름 속에서 신기술을 개발하는 데 주력해왔습니다. 이제 삼신화학은 최고의 기술, 최상의 품질, 최적의 납기를 바탕으로 도금 분야의 최고가 되기 위해 나아갈 것입니다. 창조적 경영, 소통과 화합의 경영, 인간 중심의 경영을 통해 세계 속의 삼신화학, 미래를 선도하는 삼신화학으로 역사의 새 지평을 열겠습니다.